네, 기쁨과 감사를 나누는 그러한 주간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주는 추석 명절이 있는 그러한 주간이고, 여러분의 가정과 또 명절을 지키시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쁨과 평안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러한 소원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성도가 기쁘고 평안하게 사는 길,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권면의 말씀들은 우리가 겉으로 보면 별개의 조그만 짤막짤막한 말씀들이 이렇게 쭉 기록되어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가만히 살펴보면 이 말씀을 일관되게 마치 실로 꿰듯이 하나로 연결시켜 나가는 그러한 주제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빌립보서의 주제와도 같은 것인데, 그것은 성도의 기쁨과 평안의 삶입니다. 여러분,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께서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부르십니다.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한다는 말 두 번씩이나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의 기쁨이 되는 자녀들을 향한 소원이 있습니다. 그 소원이 무엇입니까? 너 훌륭하고 대단한 사람 되라. 크게 성공하고 출세해라. 뭐 그런 것들도 소원이겠지만, 한 가지로 요약해서 말한다면 사랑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갖는 소원 다른 거 아니에요. 너 기쁘고 평안하고 행복하게 살길 바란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아멘이십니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기뻐하십니다. 스바냐 3장 17절의 말씀처럼 주님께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시지 못한다고 그러셨어요. 요한복음 13장 1절에 보면 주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랑하고 기뻐하는 성도들을 향한 소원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께서도 그 사랑하는 기뻐하는 자들을 위해서 주고 싶은 것이 딱 두 가지 있으셨어요. 마지막으로 고별설교에 잘 나타나는 것처럼 그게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4장 15장 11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기쁨을 주시고 싶어 하세요. 왜? 기쁘게 살아야 되니까. 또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니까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주님께서 평안을 주고 싶으세요. 내 평안을 너에게 주겠다. 왜? 사랑하고 기뻐하는 자들이 평안하게 살고 행복하게 사는 것 외에 다른 소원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께서도 바로 그 사랑하는 성도들을 향해서 마지막으로 권면하시는데 무슨 마음으로 무슨 소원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너희들 정말 기쁘고 평안하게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기쁨과 평안을 저들에게 나누어 주고 싶은 거예요. 물론 사도 바울은 그 기쁨을 창조하는 분은 아닙니다. 그분도 기쁨을 받은 분이에요. 평안을 받은 분입니다. 누구에게 받았습니까? 주님에게부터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 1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왜 주 안에서라고 말씀하느냐? 사도 바울도 이 기쁨, 이 평안을 주님으로부터 받았어요. 저를 사랑하신 주님께서 저에게 주셔서 이것을 누렸습니다. 이제 이것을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 기쁨과 평안을 누렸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 너무 잘 알 수 있어요. 빌립보 옥중에서 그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로 찬송하지 않았습니까? 평안이 없으면 어떻게 그러한 일이 가능해요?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가지고 죽음 직전까지 갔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충만해서 두려움 가운데 있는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고 그들을 구원하는 그 놀라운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기록하는 이 시간에도 그는 로마 옥중에 갇혀 있지만 오히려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기쁨과 평안을 주시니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매인 것이 복음의 진보가 되니 오히려 기쁘다. 예, 그리스도가 전파되니 기쁘다. 기쁘니까 기쁨에 서신 빌립보서를 쓰죠. 나 힘들어 죽겠다. 너희들 와서 나 좀 위로해줘라. 그런 내용이 아니라 기쁘고 내가 평안한데 이제 이 기쁨과 평안을 너희가 갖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예. 이런 사도의 소망은요, 비록 여기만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15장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네, 이게 원하는 거예요. 사도의 소원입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갖고 계신 소원이고, 이 주님의 소원대로 저와 여러분 기쁨과 평강을 누리며 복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러한 사도 바울의 그 간절한 소원을 우리가 느끼면서 그러면 어떻게 기쁘고 평안하게 살 수 있는가? 그 비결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쁨과 평안을 가로막는 장애물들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또 그러한 장애물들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하면서 참으로 주님 안에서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인가 하는 놀라운 비결도 말씀하고 계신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천국의 보화를 여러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2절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2절 말씀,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여러분, 먼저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서. 왜 이 말씀을 하고 계실까요? 바로 성도들이 기쁘고 평안하게 사는 비결의 첫 번째 실타래를 풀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경험을 통해서 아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쁨과 평안을 언제 잃어버립니까? 기쁘고 평안하게 살다가도 마음 갈라지고 인간관계에 불화와 갈등 생길 때에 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아무리 가정이라고 해도 거기에 만약에 갈등이 있으면 거기 어떻게 기쁨과 평안의 장소가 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사도는 먼저 말씀합니다. 이러한 장애물을 제거하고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여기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것은 물론 우리에게 주시는 일반적인 교훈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특별히 이 갈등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평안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주시는 격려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두 여성 지도자들이 갈등과 불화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심각한 문제예요. 왜 그러냐면 이 갈등 가운데 있는 두 사람이 이로 인해서 얼마나 큰 고통을 겪겠습니까? 누구는 갈등하고 싶어서 갈등해요. 근데도 이것이 생기면 당사자들이 너무 괴로운 거예요. 기쁨과 평안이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뿐만 아니에요. 그거로 인해서 또 그 교회는 어때요? 다른 성도들은 어때요? 함께 고통당하는 거예요. 함께 교회의 기쁨과 평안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들을 사랑하고 기쁨으로 여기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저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행복하고 기쁘고 평안하게 살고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데, 그래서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다시 마음이 같아져야 다시 기쁨이 회복되고 다시 평안이 회복되고 또 그 교회 공동체에도 은혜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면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너희도 저 여인들을 도와주라. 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갈라진 마음들이 다시 하나가 될 때 우리의 가정에 평안이 임하고 우리의 삶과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이웃 간의 기쁨이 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쉽게 되질 않잖아요. 우리가 다 알죠. 같은 마음을 품고 화목해야 된다는 거. 근데 이거 안 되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따라하십시다. 주 안에서. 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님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능력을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되는 거예요.
2장에 보면 우리가 이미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너희가 주의 마음을 품으라 그랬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겸손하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 거기 특별히 이런 말씀하셨습니까? 자기 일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또한 남의 일도 돌아보라. 예. 내 사정, 내 사정만 생각해요. 다른 사람이 나만 알아주기를 생각하고 기대해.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내 사정도 생각할 뿐만 아니라 상대편의 사정도 생각해야죠. 그럴 때에 거기에 기쁨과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5절 말씀에 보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관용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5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여러분, 이 관용의 문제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의 마음을 품는 거, 그건 그래도 조금 쉬워요. 품으면 되니까. 근데 이렇게 품었는데 앞에 꼴 보기 싫은 사람이 나타났어요. 그때 관용한다는 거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네, 기뻐하면 돼요. 찬송 부르고 기뻐하고 혼자 앉아서 말씀 듣고 은혜 받고 할렐루야 찬양하면서 박수 치면서 막 기뻐하면 돼요. 그런데 앞에 기쁨이 없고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그 사람에게 관용을 베푸는 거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관용을 베풀어야 될 근거가 주님 앞에 설 때를 생각하라. 여러분, 이 관용이라고 하는 거 영어 성경에 보니까 gentleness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럼 관용이라는 게 뭡니까? 이게 왜 힘든가? 이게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네. 그래서 자기를 이겨야 돼요. 참아야 돼요. 자기 속에 끓어오르는 화와 분노도 억눌러야 됩니다. 자기가 마땅히 누려야 될 권리를 때로는 양보해야 돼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도 양보하고 주를 위해서도 교회를 위해서도 양보해야 돼요. 이게 말처럼 쉽지 않은 거죠. 마음에 막 속상한 일이 막 생기는데 이 속상한 걸 참으려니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까우시니라. 내가 주님 앞에 설 때를 생각하면 지금 나의 삶만 보면 참기 어렵지만 주님 앞에서 주님의 칭찬을 구하면서 우리가 참아야 되는 것입니다. 관용을 베풀고 이해하고, 아, 저 사람이 얼마나 저렇게 힘들면 저럴까, 저 원래 성격이 저렇게 급하게 태어나서 저렇지, 이렇게 이해하는 마음. 제가 어느 한 여성분의 쓴 글을 최근에 읽었는데 그분이 자기 남편, 크리스찬인 자기 남편에 대해서 기록한 내용입니다. 그 자기 남편에 대해서 이렇게 쓴 내용 가운데 한 대목이 눈에 들어와요. 우리 남편은 참 성미가 급하고 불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또 놀라운 것은 한편으로 놀라운 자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점점 그 자제력이 늘어나는 것을 내가 보며 살았습니다.
보다 좀 덜 중요하지 않은 것, 또 중요한 것에 해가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시하며 넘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을 내가 보며 살았습니다. 그게 어떻게 그럴까? 가만히 보았더니 그가 오늘 말씀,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주님께서 가까우시니라, 이 말씀을 붙들고 늘 씨름하며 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서 매달린 덕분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읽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오늘 다시 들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마음처럼 그렇게 잘 안 되지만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는데 무엇보다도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가까이 사는 이웃들에게 이 관용을 나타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특별히 말씀을 드리는 것은 추석이 다가와서 더 이런 말씀이 생각나요. 왜? 어느 통계에 보니까 추석 끝나고 나서 이혼하는 이율이 좀 더 높아진대요. 우리 교회 말고. 이거 왜 그러냐? 추석 때 좋은 일도 있지만 시험 드는 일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기쁨과 감사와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야 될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가 조금 배려하지 못함으로 생겨나는 그러한 어려움들 우리가 생각하면서 여러분 오늘 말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여러분 자신 가운데 천국이 임하고 여러분 자신 가운데 기쁨과 평안이 임하기 위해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려 주실 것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6절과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오늘 사도께서 두 번째 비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정말 기쁘고 평안하게 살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하는 대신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까? 염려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기쁨과 평안을 빼앗아가는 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염려하는 일들이 생기죠. 여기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빌립보 성도들은 그럼 염려가 없느냐? 아닙니다. 저들도 성경에 나오는 성도들이지만 다 염려가 있어요. 저들은 누구에 대한 염려가 있었는가? 사도 바울에 대한 염려. 옥중에 계신데 잘 계실까? 또 에바브로디도 사도 바울을 도우라고 했더니 가서 병들어서 거반 죽게 되었다고 그랬어요. 그 소식을 듣고 얼마나 염려가 많았겠습니까? 또 교회 안에도 염려거리가 있어요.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갈등하니 얼마나 염려거리입니까? 뿐만 아니라 또 교회를 박해하고 외적으로 도전해오는 많은 거짓된 잘못된 사상들, 이런 시험과 박해가 있었으니 염려거리가 많이 있었지만 그러한 염려거리에 사로잡혀 있는 저들에게 그런 염려 대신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왜? 그럴 때에 기쁨과 평강이 너희에게 임하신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의 모든 지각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기쁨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지키신다는 것이 얼마나 귀합니까? 저는 일전에 어느 분의 심방을 갔는데요, 그분의 어려움을 위로해드리기 위해서 위로 심방을 갔습니다. 근데 다 예배를 드린 다음에 그분이 그런 고백을 해요. 목사님, 참 저는 힘들었어요. 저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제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도 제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이 평안했어요. 아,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어요. 아, 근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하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습니까? 이거 내 마음대로 안 되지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놀랍게 평안해요. 정말 염려, 근심, 걱정으로 사로잡혀도 부족할 것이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마음이 평안해요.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말씀하셨어요. 특별히 감사하는데 여기 초점을 맞추셨는데, 우리 기도가 감사의 기도예요. 믿음의 기도는. 우리가 영어로다가 미국 사람들 기도할 때 우리가 들어보면, 우리는 그래서 기도할 때 주시옵소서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이 영어 기도는 항상 어떻게 시작하느냐 하면 뭐 Lord, God 이렇게 시작한 다음에 그 다음에 We thank you, 뭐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래서 감사합니다. We thank you로 계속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꼭 We praise you 또는 Praise be the Lord, 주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적인 기도입니다. 성경에 보면 특별히 시편에 다윗의 기도들 가운데 그런 기도들이 많아요. 탄원의 기도, 자신의 환난, 자신의 억울한 일, 대적들로 인하여 당하는 그런 많은 고통들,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막 쏟아놓으면서 막 고통 가운데 몸부림칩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그 마지막에 보면 항상 어떻게 끝나는가? 주님의 구원을 찬양하리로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시편 13편 보면 그러한 대표적인 시편인데, 거기 1절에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이렇게 시작하는데, 그 마지막 5절 6절에 가서는 어떻게 말씀하느냐 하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니라.
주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또 주님께서 이미 함께 하시는 것으로 신뢰를 주님 앞에 두면서 찬송과 기쁨을 올리는 이러한 믿음의 모습. 여러분, 이거 주님께서 지각에 뛰어나신 평강으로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지 않으면요, 이거 어떻게 가능합니까? 여러분, 이러한 믿음을 가지시고 걱정거리가 우리의 삶을 에워쌀 때에 오히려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실은요, 따지고 보면 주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것이 더 근본적인 응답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왜? 문제 하나 해결해 달라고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그 문제 해결됐다고 생각하십시다. 근데 여기 마음에 평강이 없으면 또 다른 문제 생기면 또 다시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이건 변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고 계시면 문제가 자꾸 와도 여기가 굳건하니까, 심지가 굳건하니까 하나님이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기 때문에 두려움과 불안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의 응답 아닙니까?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할렐루야. 무엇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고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염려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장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삶을 살면서 이 염려하는 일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 두 사이를 항상 선택하는 것입니다. 염려는 항상 우리에게 말해요. 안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너희 부모도 그 병으로 죽었으니까 너도 아마 그 병 걸릴 거야. 요즘 불경기니까 사업이 잘 안 될 거야. 너희 자녀들 아마 속썩일 거야. 뭐 이런 얘기들 자꾸 우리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자꾸 불안하게 하죠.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책임져 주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고 너의 자녀도 하나님께서 붙들어서 잘 되게 하실 거야. 이 병은 일시적인 것이고 너를 이 병으로부터 지켜주실 거야. 아무리 불경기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너의 사업을 지켜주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실 거야. 나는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길을 우리가 갑니까? 여러분, 참 신기해가지고요. 우리가 이렇게 마음으로 고백하고 마음에 품는 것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고 열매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욥기 3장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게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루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마음속에 자꾸 이러한 염려와 자꾸 마귀가 이런 두려움과 불안의 소리, 그런 것들을 자꾸 갖다 주고 자꾸 우리의 마음을 두드릴 때 여러분, 그 문 열어주시면 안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감사의 기도로 응답하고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내 에너지를 불안하게 염려하게 하는 데 쓰면 안 돼요. 하나님의 약속에 굳게 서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항상 기뻐하라. 그 말씀이 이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배를 타고 갈 때에 아무리 풍랑이 쳐도 밖에 있는 파도의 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배는 가라앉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그마한 물결이 일어난다고 해도 배 구멍이 조그만 구멍이 나서 거기서 물이 솔솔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그 배는 점점 점점 가라앉는 거예요. 예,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우리가 지키겠습니까? 주님께서 주님의 평강으로 주님의 기쁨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면 아무리 파도가 쳐도 그 파도의 그 물줄기가 우리의 인생의 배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요새를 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에 굴복하면요, 그것이 살살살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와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잠식하고 다른 모든 생각까지 지배해서 쓰러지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감사함으로 아뢰라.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영혼의 근력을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면역력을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이 말씀 붙드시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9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9절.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예, 사도께서 이제 마지막으로 기쁨과 평안을 이루며 살아가는 적극적인 길을 제시하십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행하라는 것입니다. 이미 8절에서도 성도들이 추구하고 생각해야 될 8가지 덕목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뭐 참되든지 경건하든지 옳든지, 여기 보면 마지막에 기림이 있든지, 기림이라는 것은 존경받고 칭송받을 만한 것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이런 것들을 행할 때에 기쁨이 온다는 것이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오늘의 말씀의 결론으로 너희가 내게 배우고 듣고 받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강으로 너희가 평강과 기쁨 가운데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거 어떻게 할 때? 행할 때에. 여러분, 이것이 적극적인 거예요. 우리는 기쁨과 평안이 우리에게 오기만을 기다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일을 행했을 때에 기쁨이 찾아온다는 걸 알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받았을 때도 기쁘지만 주었을 때 기쁨을 우리가 압니다. 이런 말, 웃으면 복이 와요. 예. 웃을 일을 내가 오기를 기다려서 웃을 일 생기면 그때 웃는 것도 좋지만, 왜? 웃을 일 생겨도 안 웃는 사람이 있으니까. 예. 그러나 적극적으로 웃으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조금 다른 말로 하면 기쁨을 행하라. 여러분, 기쁨을 행하라는 말씀 이해가 되십니까? 예, 기쁨을 기다리지 말고 기쁨을 창조하라. 어떻게 기쁨을 창조하는가? 배우고 듣고 본 바를 행해야 돼요. 여러분, 사도 바울을 통해서 배우고 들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복음의 말씀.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때 기쁨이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과 평안이 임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 약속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의 자리에, 예배의 자리, 말씀을 듣는 자리에 열심히 참여하셔야 돼요. 또 다음 주일부터 우리가 예수제자 학교 합니다. 여러분 신청하셔서 말씀 많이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과 평안이 임하는 것입니다. 내게 본바를 행하라. 내게 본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에게서 본바는 다른 거 아니에요. 주님의 일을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는 거. 주님 선교하는 일을 위해서 열심히 충성하는 거. 그대로 너희도 행하라. 그러면 기쁨이 임한다. 맞는 말이에요. 우리 성도의 기쁨과 평안이 어디서 옵니까? 사실은 아무것도 안 하면 편안할 것 같지만 이상하게 안 하면 불안하고 열심히 하면 평안해요. 주의 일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선교 일 열심히 하고요. 이번에 라오스 우리 단기 선교팀이 다녀왔는데 그분들이 다녀와서 보고하면서 전부 이구동성을 한 얘기가 뭐예요? 선교하고 오니까 너무 편안하고 기쁘다는 겁니다. 네. 거기 가서 저녁마다 QT 시간을 갖는데 거기 다녀오신 분이 저한테 전해준 얘기예요. 거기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 중고등부 학생들 5명 갔습니다. 이제 그 아이들도 매일같이 하루의 일과를 보고하면서 간증하는데요. 처음에는 뭐 힘들더라도 잘 참고 버티겠습니다. 뭐 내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얘기하다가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그 말이 기쁨의 언어로 바뀌는데 오늘 너무 은혜 받았다고, 아이들 뛰어노는 모습 보고 그들에게 복음 전하고 그들 앞에서 워십하고 그래서 너무 마음이 기쁘고 너무 좋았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내년에 내가 또 다시 오겠다고. 주의 일을 할 때 여러분 거기에 기쁨이 많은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일에 헌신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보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더 행해야 돼요. 내가 기쁜 일이 왜 나한테 안 생기나, 이렇게 여러분 탄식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쁨을 창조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너무 기뻐하시기 때문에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평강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모든 다른 마음들을 취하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넓은 마음으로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시기를 바랍니다. 염려할 일이 많이 있지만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 때에 하나님께서 감사의 기도의 제목대로 여러분 삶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 주님의 거룩한 섬김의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나갈 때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세상에서는 주지 못하는 놀라운 평화와 기쁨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풍성히 받으시고 또 이 한 주간 이 추석 명절 지내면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쁘고 감사한 일, 행복한 일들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